오늘의 말씀 요한계시록 11장 1절부터 13절 말씀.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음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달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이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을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네, 요한계시록 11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나팔 대접의 재앙이 쏟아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나팔 재앙의 막간 부분이다. 이제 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어제는 힘센 천사가 등장을 하죠.
요한에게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 먹게 합니다. 그 작은 두루마리는 오늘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예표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교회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 작은 두루마리를 이제 요한이 받아 먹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작은 두루마리, 즉 하나님의 뜻을 고난 중에도 받아 먹고 그 일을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 고난의 시즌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그 두루마리가 주는 거죠. 뿐만이 아니라 교회가 그 고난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전하고 있다. 힘을 주는 거죠. 이 시대를 살아낼 수 있는 힘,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 더불어서 그때에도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 생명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힘, 그것이 교회가 부여받은 사명이자 고통의 자리에서도 감당해야 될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줍니다. 오늘 이어지는 막간의 환상의 내용에는 성전을 측량하시는 내용이 이제 나오죠. 그 대상을 보시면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2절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자, 측량하게 하시는 내용을 보면 그 대상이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그리고 성전 바깥은 내버려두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성전 바깥들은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 교회로 말한다면 교회 건물이 있고 또 마당이 있잖아요. 이제 성막 시대를 보시면 성막 텐트가 있어요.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죠. 그리고 이제 바깥에 이제 그 번제단이 있는데, 성전 시대에는 이방인의 뜰이라 그래서 그 성전 바깥의 부분들을 이제 이방인의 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로 말한다면 마당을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어젯밤에 10시인가 이렇게 퇴근하는데 교회 청소년 애들이 이렇게 담배를 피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불러가지고 <laughs> 얘들아 뭐 맛있는 거 사줄까 그랬더니 아 됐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어제 살짝 쫄았는데 일진 애들인 줄 알고 <laughs> 지들 말로는 일진이라고 하던데, 아무튼 이방인의 뜰인 거죠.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인데 거기는 측량하지 말아라. 이제 측량을 해야 될 때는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성전 안에 제단과 그리고 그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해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안에 있는 자들, 성전 안에 들어와 있는 자들은 어떤 사람이다? 인침받은 자들이다. 그리고 그것은 곧 교회 공동체이다. 14만 4천이요 셀 수 없이 허다하게 많은 숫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7장에서도 살펴본 바 있습니다. 가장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는 표현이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 마지막 뒤에 가면 이제 이 측량된 크기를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측량된 크기를 21장에 가시면 이제 만나겠습니다만 12,000 스타디온이다라고 말을 해요. 12,000 스타디온이면 대략 2,400km 정도 되는 건데 이것도 역시 상징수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14만 4천만 구원받는다는 말은 전혀 성경적이지가 않아요. 2,400km가 되는 것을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큰 예루살렘 새 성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거주하는 집. 사실 이제 이 요한계시록은 결혼식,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제 유대인의 결혼식을 그 모티브로 하고 있어요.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 복음서에 보면 이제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하고 신랑이 1년 동안 집에 가서 집을 짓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면서 이제 아버지 집에 집을 지러 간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이 다 이제 유대의 문화와 관련이 있긴 합니다. 이제 여기에 뒤에 나오는 그 새 예루살렘 성은 신부와 신랑이 함께 거주할 신혼집인 거예요. 그게 이제 12,000 스타디온으로 묘사되고 있죠. 근데 그것도 역시 2,400km만 되겠습니까? 그저 그렇게 묘사되어진 것뿐이지 허다하게 많은 구원받은 역사의 구약시대부터, 여러분 구약시대에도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구원받는다. 분명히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신약시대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허다하게 많은 사람들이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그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과 함께, 삼위 하나님과 함께 그런 천국의 기쁨을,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회복됨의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더라 말하는 거죠. 여기 이제 측량하는 것이 지금 거기에 목표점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의 크기가 21장에 가면 12,000 스타디온이다라고 묘사가 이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상징이죠. 구원받은 무리, 그리고 또한 이 성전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을, 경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1장에서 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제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것은 곧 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분은 그 촛대는 뭘 의미한다 그랬어요? 교회 공동체를 의미한다 그랬잖아요. 일곱 교회, 그 교회를 보호하시는 것을 이제 묘사하죠. 그래서 성전 안에 들어가 경배하는 자들을 이 박해 가운데에서도 지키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지금 여기 성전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하늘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 성전의 의미가 뭐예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성전은 건물이 아니다. 예배당이 아니다. 가끔 대표기도를 하거나 또 교회 안에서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당을 성전이라고 묘사하시는데 그거 고치셔야 됩니다. 예배당이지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한 그분을 믿는 교회 공동체가 성전입니다. 그분을 믿는 성도가 성전입니다. 이걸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게 워낙 이제 입버릇처럼 붙어 있어서 자꾸 그렇게 표현하시는데 예배당이지 성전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누구냐? 오늘 본문에는 그 성전 안에 경배하는 자들, 측량되어진 자들이 이 땅에서 두 증인으로 묘사가 되고 있어요. 3절에 보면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라. 뜬금없이 나오잖아요, 갑자기. 이것은 문맥상에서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성전 안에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이 곧 두 증인이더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보호되어지는 자들이자 이 땅 가운데에서 두 증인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있는 동안에는 세상에 의해서 짓밟히게 되어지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2절에 보면 그 짓밟히게 되는 기간을 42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42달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상징수죠. 7년을 완전 숫자로 본다면 인류 역사를 7년으로 보는 거예요. 7년이라고 하는 완전수로. 7은 성취되어진 안식의 숫자잖아요. 7이라고 하는 숫자가. 그래서 6일 일하시고 7일째 안식하셨더라라고 하는 것인데 창조의 완성을 보여주는 것인데, 자, 이 42달이라고 하는 것은 절반에 해당이 되죠. 7년으로 본다면 절반에 해당이 되고 앞으로 계시록에서 종종 만나시게 될 표현입니다. 이 42달은 또 1260일로 묘사가 돼요. 여기도 보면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지요. 또 한때, 두때, 반때로 묘사가 되기도 합니다. 또 3일 반으로 묘사가 되기도 해요. 오늘 여기도 보면 3일 반이라고 하는 표현이 11절에 등장을 하는데 다 같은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숫자들이 다 상징수이지 어떤 특정한 실제수로 묘사되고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신천지는 자 이걸 실제수로 보는 거예요.
근데 또 요즘에는 실제 수로 안 보고 또 상징수로 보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집단인데 이 42달도 역시 이제 7년의 절반, 그래서 그렇게 모자란 숫자인데 이것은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있는 동안 고통을 당하는 시즌. 이 시대는 도미티안에 의해서 박해를 당하고 있는 건데 곧 끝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교회가 그런 박해 때문에 고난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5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5절 시작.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고 이제 말을 하게 되고, 또 뒤에도 보면 그들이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을 이제 하게 됩니다. 7절에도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이다라고 말을 하죠. 누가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들이 한 일이 무엇이냐? 증인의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하는 거죠. 1장에서도 보면 요한 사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함으로 말미암아 밧모섬에 갇혀 있다라고 말을 하죠. 일곱 교회 역시 그 시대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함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겪고 있는 거죠. 그렇게 죽은 자들이 우리 뒷부분에 보면 이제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있는 자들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8절입니다. 결국에 골고다에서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과 같이 초대교회도 그렇게 목숨을 주님께 내어놓는 순교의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이 시대 가운데 교회인 두 증인의 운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요. 적어도 초대교회는 목숨을 내어놓고 죽임을 당하는 자리, 그게 이제 짓밟히리라라고 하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죽임을 당하는 자리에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고, 주님은 그들의 죽음에 대해서 자기의 죽음과 동일한 죽음인 것으로 묘사를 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세상은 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어떻게 한다고 말해요? 세상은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잔치를 벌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면 세상에서 겪는 일들이 이런 일들이더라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세상이 박수 쳐줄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괴롭게 한다라고까지 말을 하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 달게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괴롭게 여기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그렇게 참된 신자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위로 받을 곳이 없고 그렇게 죽임당한 자들의 시신도 수습하지 못하게 되어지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는 신자의 모습이었다. 저는 거기에 하나를 더 붙여서 참신자 된 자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참된 신자가 겪는 고통과 순교에 대하여 교회는 마땅하게 여기더라. 두 증인들은 마땅하게 여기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교회의 운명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땅하게 여기더라. 우리가 겪는 고난 앞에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갖고 있나요? 어떤 마음을 품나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 왜 예수 믿는데 이런 일을 겪어야 합니까? 그런데 이 시대의 교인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일곱 교회 교인들은 그 순교를 마땅하게 여겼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영광스럽게 여겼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내가 고난당한 자리에서 때로는 죽는 일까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다. 이것은 뭐예요? 영광스럽게 여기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광을 나의 영광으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이 시대처럼 우리가 박해받는 일은 없겠으나 나름대로의 고통과 고난 속에서 살아갈 때에 그것을 영광으로 여길 줄 아는 믿음, 이것이 초대교회의 믿음이었고 우리가 품어야 될 믿음이라는 것이죠. 자, 성전 안에 측량된 자들, 두 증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선지자라고 하는 묘사도 되어 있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교회이기도 하고 교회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의 사명인 거죠. 이게 참 역설이죠. 세상은 교회를 죽이려고 하고 짓밟으려고 하고 박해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고통의 고난의 시절을, 핍박과 박해의 시절을 걸어가면서도 주님이 내게 맡기신 그 사명, 어제 우리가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 먹은 교회의 모습을 살펴보았는데 그것은 곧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될 사명이 될 텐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이더라라고 하는 것, 그게 교회가 갖는 역설의 모습일 것입니다. 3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자, 두 증인에게 뭘 주셨어요? 권세를 주셨어요. 그 권세는 뭡니까? 그 권세는 뭘까요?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요, 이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이리라 라고 하는 거죠. 복음 전파의 권세이지 이게 뭐 막 능력을 행하고 뭐 기적이 일어나고 이런 권세를 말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두 증인의 권세는 그의 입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이라고 말을 해요. 이 예언은 미래일을 말하는 예언이 아닙니다. 이제 보통 신학자들은 맡을 예자로 쓰는 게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곧 복음을 맡아서 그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예언이라고 말을 해요. 1260일 위에랑 똑같은 표현이라고 그랬죠? 42달 동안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는데 교회는 뭘 하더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더라. 이게 역설이라고요. 죽겠는데, 사는 게 힘들어 죽겠는데, 사는 것 자체가 고통인데 뭘 하더라? 두 증인의 역할, 예언을 감당하는 일, 복음을 증언하는 그 일을 교회는 여전히 가장 중요한 일로 여기고 내 힘든 상황 속에서도, 힘들어 죽겠는 상황 속에서도 그 일을 감당하더라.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 없고 오히려 박해만 당하고 오히려 눈물 나는 일, 한숨 쉴 만한 그런 일들만 가득한데도 불구하고 교회는 그 일을 감당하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일로 말미암아서 죽임을 당하고 순교의 제물이 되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는 끝까지 그 일을 포기하지 않더라. 이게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이다. 이 요한계시록은 너무 뚜렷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교회가 이 땅에 왜 존재하는지. 짓밟히는 그 42달의 기간 동안 주님을 만나는 재림의 날까지, 뭐 실제로 이제 주님께서 역사의 끝을 내시면서 다시 오게 될 재림의 날을 우리 시대의 눈으로 볼지 안 볼지는 몰라요. 그것은 뭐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우리 시대에는 오지 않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주님은 곧 오리라 하셨긴 하셨죠. 그 날이 내가 먼저 가서 주님을 뵙든 아니면 그분이 오셔서 재림의 역사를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일을 하시든 그 날까지, 그 기간이 언제인 거예요? 42달이고 1260일인데 그동안에 내 사명은 무엇이냐? 복음 전파의 사명. 교회 사명 무엇이냐? 복음 전파의 사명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교 당한 자들을 오늘 본문에 보면 이리 올라오라 라고 하세요. 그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가져요? 앞에 성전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셨는데 그들이 의로운 순교의 제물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전에 드리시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대목이겠고요. 그 날까지, 그 마지막 날까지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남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일어나는 일이 뭐냐? 마지막 우리 12절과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을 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자, 마지막 큰 재앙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일들일 텐데 우리 앞에서 여러 재앙들이 있었죠. 앞으로도 재앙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재앙으로 사람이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까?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회개하지 않더라. 오히려 더 우상을 섬기더라. 오히려 더 쾌락에 빠지더라. 이제 내일 지구가 끝날 것이니 오늘을 즐기자. 이게 세상이잖아요. 욜로라고 해서 오늘을 즐기자. 이게 세상이죠. 그렇게 회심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던 세상이 자기에 의해서 죽임당한 교회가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사는 모습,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서야 어떻게 하더라? 세상이 회심을 하더라. 주께로 돌이키게 되더라. 이 마지막 장면은 빌립보서에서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하늘에 있는 것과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이 그리스도 앞에 복종케 되어지더라 라고 하는 하늘의 노래가 같은 맥락에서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언제 일어난 일이냐면 교회가 순교를 당한 이후에 일어나는 일이다. 많은 성도들이 박해를 당하면서 고난을 당하면서 믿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여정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게 되는 열매가 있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음을 위해 존재합니다. 넓게는 선교이고요, 좁게는 전도인 거죠. 그 복음 전하는 일이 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어떤 처지와 형편 가운데 있더라도 감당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속한 자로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떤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마땅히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짓밟힘을 당하면서도 그래도 복음을 전하여 세상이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일어났던 것처럼 저를 통해서 오늘도 가족이, 직장의 동료들이, 그리고 이곳저곳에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